정한수 떠놓고 할머니들이 빌어서 칠성님 전에 명을 빌고 복을 빌고, 그분들이 나 자신 잘 되게 해달라고 빌지 않았거든.
그쵸?
전부 내 자손들을 위해서 정말 덜 힘들게 가게 해달라고, 잘 되게 해달라고 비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날이 칠석이야. 시국이 힘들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기운에 의지해서 가려고 한 지기 좀 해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서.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현신당 일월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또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네.
사실은 지금이 이 시국적으로 너무 힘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기도를 좀 다니시고 하셔도 진짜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이 있고, 선생님 또 이렇게 제갓집 분들도 사실은 많이 힘들어 하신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편하다는 사람이 없어요, 요새는.
근데 사실 그럼에도 이런 시국에도 좀 잘 되시는 분들은 잘 되시잖아요.
그렇죠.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우리는 무속인이다 보니까 우리 쪽으로 풀어가시는 분들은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그러니까 보호막을 세워놨기 때문에 충이 들더라도 많이 튕겨져 나가지, 스폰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많이 믿고 뭐 이렇게 많이 공을 들이시고 이런 분들은 그나마 조금은 상의해서 가니까, 아, 이 방향이 맞을까요? 이게 맞을까요? 저게 맞을까요? 이렇게 하면 나을까요? 그런 걸 같이 이제 그 사람들이 다 사주의 기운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잖아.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맞춰가는 거지. 그렇게 해서 조금 덜 겪고 넘어갈 수 있게끔.
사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좀 이런 무속, 이런 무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운기를 얻기 위해서 뭐 굿을 한다거나 좀 치성을 드린다거나 이런 좀 어떻게 보면 정성을 들이는 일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지. 네.
근데 그거를 좀 효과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 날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게 무슨 날이죠?
이제 가까워오죠. 7월 7석. 7월 7석 하잖아.
네.
7월 7석 하면은 보통들 이렇게 견우직녀 이거밖에 안 떠올려.
네, 맞아요.
요즘에 드라마도 있더라. 견우와 선녀더라고. <laughs> 네, 그런 식으로 7월 7석 날 이제 신령님 전에 칠성님 전에 공을 드리죠, 우리가.
그렇게 드리게 되면 7월 7석이면 어떻게 보면 1년에 하루뿐인 거잖아요. 그런 날 공을 들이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는 거예요?
어떤 효과가 덜 힘들게 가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공을 들이는 거거든. 그리고 이제 7월 7석 날 이렇게 뭐 공을 들이고 명다리를 올리고 사업다리를 올리고 학업다리를 올리고 하는 게 많이 피해가기 위해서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날은 나 혼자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단독으로 뭐든지 하려면 진행을 하려면 비용이 확 올라가.
그쵸.
근데 여러 집들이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비용적으로 많이 이제 부담이 적어지는 거지. 그래서 칠성님 전에 한 분 한 분 관장하시는 거에 따라서 이분은 학업을 잘 되게 해주세요. 또 신의 가물바람 좀 재워주세요. 조상바람 좀 재워주세요. 사업 좀 잘 되게 해주세요. 몸 좀 건강하게 해주세요. 옛날에 보면 할머니들이 장독대에 정한수 떠놓고 빌었잖아요. 그게 전부 칠성님 전에 빌은 거야. 낮에 빌지 않잖아. 밤에 달 밝은 밤에 별이 맑은 밤에 정한수 떠놓고 할머니들이 빌었어. 칠성님 전에 명을 빌고 복을 빌고. 그분들이 나 자신 잘 되게 해달라고 빌지 않았거든.
그쵸.
전부 내 자손들을 위해서 정말 덜 힘들게 가게 해달라고 잘 되게 해달라고 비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날이 칠석이야.
그럼 어떻게 보면 좀 잘 되라고 하늘에 좀 비는 것 같은데 그렇게 빌면 좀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나나요?
그렇죠. 즉각적으로 나타나시는 분들은 상당히 빨라요. 효과를 보시는 분들은 엄청 빨리 보여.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올려보면 왜 그 수험생들 있잖아.
네.
그분들도 효과가 좋아.
아.
그리고 이게 보면 또 좋으신 분들이 왜 인연 잘 연결이 안 돼서 왜 이성 간에 인연이 왜 끝까지 닿고 싶은데 닿을 듯 닿을 듯 안 닿는 사람들 있잖아.
네.
그분들도 빠르고 또 잘 되시는 분들이 그 아이 때문에 아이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응. 물론 이제 삼신을 받아서 삼신이 들어와 계셔야 되겠지만, 이제 7월 7, 저기 칠성님 전에 놓고 비는 것도 그것도 효과가 괜찮았던 것 같아.
사실 선생님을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은 매년 이렇게 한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그날 하루만 빌고 딱 끝나는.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7월 칠석날 이제 이렇게 해놓고 병다리를 걸어서 큰 이제 배필에다가 제일 좋은 필에다가 그 사람 사주 생년월일 또 원하는 거 바라는 거 이렇게 적어서 이제 행사를 해서 칠성님 전에 고해서 올려놓고 우리가 그거를 기도 다니면서 1년 내내 산천에 다니면서 초에다 이름을 일일이 써요. 그렇게 해서 그래서 무당들이 기도갈 때 짐이 많은 거야. 초만 해도 막 이만큼이니까. 그래서 산천에 다니면서 일일이 발원을 하고 다니는 거야. 빌고.
어떻게 보면 신청하신 분들은 좀 명과 복을 그날 좀 빌어주시고 1년 동안 사실 선생님이 기도를 굉장히 많이 다니시잖아요.
불을 그렇죠.
그 기도 터마다 가서 빌어주시는 건가요?
예, 그렇고 또 이 사람들 생일을 사주를 봤을 때, 그래서 우리가 그 할 때 본향이 어디세요? 이러고 물어봐.
네.
그러면 그 본향 갈 때마다 그 해당 되는 사람들은 그 본향에 갈 때마다 더 공을 들이지.
아.
그래서 우리가 가기 전에 준비사항이 많은 거야. 일일이 체크해가지고 본향이 어딘지, 엄마 본향이 어딘지, 아빠 본향이 어딘지. 그래서 거기를 갈 때는 더 신경을 쓰지. 그 해당이 되시는 분들한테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좀 칠성님, 신령님으로 봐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신령님이지.
신령님한테 1년에 하루 좀 소원을 이뤄달라고 어떻게 보면 땡깡 아닌 땡깡을 피우는 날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근데 선생님을 매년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은 매년 신청을 하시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어떤 거에 좀 만족감을 느끼셔서 이렇게 매년 선생님한테 신청을 하는 걸까요?
일단은 해놓고 이렇게 매년 올리시는 분들한테 내가 물어보거든. 왜 매년 이렇게 안 빼놓고 해? 내가 한번 물어봐요. 그러면 일단 올려놓고 나면 마음이 편하대. 그리고 내가 이거 올려놓고 안 하면 어쩔 거야? <laughs> 내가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건 선생님 몫이라 나는 몰라요. 이래. <laughs> 왜 그만큼 신뢰관계가 쌓였다는 얘기거든 우리는.
네. 그쵸. 아무래도 좀 이게 이제 믿음으로 가는 거다 보니까 또 이 많이 믿음을 갖게 되면 또 신령님에서 그만큼 응답을 해주시니까.
그렇죠.
네.
믿고 의지하는데 내가 우리가 빌 때 그렇거든. 아, 할머니 할아버지 신령전에 빌 때 할머니 할아버지 믿는 마음에 생채기 나지 않게 해주세요 이러고 빌거든.
좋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이번 기회에 선생님 아시게 된 분들 같은 경우도 좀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힘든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잘 되는 분들은 사실 존재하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시국이 힘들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기운에 의지해서 가려고 한 지기 좀 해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서 이제 7월 7석도 다가오고 이래서 이러고 저러고 말씀을 올려요 지금.
좋습니다. 조금 이번 기회에 좀 도움을 받고, 사실 인간의 마음으로 안 될 때 찾아오는 게 무당 선생님이다 보니까 좀 영검하신 이런 기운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선생님한테 연락 주시면 선생님이 상세히 설명해 드릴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신의 기운이라는 거는 보이지 않는 기운이기 때문에 인간들이 알 수가 없어. 나도 신령님을 모시는 제자지만 저분들의 의중을 우리가 다 헤아릴 수는 없거든. 근데 이제 땡깡을 부리는 거야. 쉽게 설명을 하면 이러이러하니 이 자손 잘 되게 해주세요. 저러저러하니 저 자손 잘 되게 해주세요 하고, 이거 우리는 그냥 맨날 이렇게 빌어. 파리도 아니고. <laughs> 맨날 이렇게 빌다가 1년이 가고 10년이 가고 20년이 가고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걸 이렇게 성불을 보시는 분들은 보면 본인들이 믿는 마음이 커. 마음을 내려놔. 근데 이걸 해가지고 뭐 잘 되겠어? 그냥 뭐 지푸라기라도 잡아봐야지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거하고 정말 믿어서 정말 잘 될 거야 긍정적인 생각으로 오는 분들이 보면 성불이 빠르더라고.
사실 아무래도 선생님이 혼자 있으면서 선생님 혼자 가시는 거다 보니까 좀 이번 기회로 신청을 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좀 빨리 신청을 하셔야지.
네. 그럼요.
왜냐면 또 할 수 있는 양이 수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맞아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온다고 이게 다 접수를 한다고 다 받아들일 수는 없거든. 이게 선착순 몇 명 이러면 딱 자르니까 내가 빌어줄 수 있는 만큼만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많으면 힘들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좀 이번 기회에 좀 신령님 전으로 빌고 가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국이 힘듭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기운의 도움이라도 받아서 가보십시다.
자, 그럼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